네, 이천이십사 년 칠월 십사일 이정훈입니다. 오늘 아침 뉴스는 트럼프 암살 미수 사건이었습니다. 아침 일곱 시쯤에 첫 보도를 보면서 이야, 큰 사건이 일어났구나 했습니다. 제 의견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은 바야흐로 마초의 시대, strongman 시대입니다. 강력한 지도자가 나와서 국제정치를 뒤흔들고 있습니다. 이 년 전에 아베, 일본 총리를 지낸 아베가 선거 유세를 하다가 암살됐습니다. 이번에는 트럼프가 표적이었고요. 두 사람 다 전직이죠. 전직 총리, 전직 대통령. 네. 어, strongman이 나오면서 마초의 시대가 열리면서 다시 암살의 시대가 오는 느낌입니다. 네, 이 시대가 오는 거를 어떻게 거부할 수 있겠습니까? 그 시대를 타는 게 필요하죠. 저는 이런 제안을 하고자 합니다. 푸틴과 김정은 암살을 생각해보자. Think the unthinkable입니다. 어, 이번 사건에서 보게 되면은 그 범인이 사용한 총이 에이알 십오라는 소총입니다. 에이알 십오는 우리 군에서 쓰는 엠 십육 소총과 같은 거죠. 민간 버전이 에이알 십육, 에이알 십오, 군사 버전이 엠 십육입니다. 원래 이, 이 소총은 미국의 페어차일드라고 하는 회사가 있어요. 항공기 부품 만드는 회사인데 그 회사의 그룹사 중에 하나가 아말라이트입니다. 아말라이트의 유진 스토너라고, 유진 스토너라고 하는 엔지니어가 있었습니다. 그가 이 차 대전에 참전했다가 이 회사에 들어가면서 굉장히 소총에 관심이 많았던 친구입니다. 그가 개발한 게 에이알 십오죠. 그런데 에이알 십오가 이게 상당히 좋은 총인데 미국 육군으로부터 관심을 끌지 못했어요. 그래서 결국은 이 페어차일드가 이 총 지적 재산권을 팔아버리죠. 그래서 미국 콜트사가 매입을 합니다. 굉장히 여기에 실망해서 이 스토너는 아말라이트를 떠나죠. 그리고 나서요, 미국에서 원래 그때 미국은 미 육군이 소총을 많이 쓰는데 엠 십사 소총을 썼었죠. 베트남전까지는 엠 십사를 썼는데 이 베트남전에서 써보니까 이게 굉장히 무겁고 불편합니다. 불만이 많아서 뭔가 새로운 걸 했으면 좋겠다라고 하고 있었는데 미국 공군이 원래 미 육군 항공대였습니다. 육군 소속이에요. 그 항공대가 사십칠 년에 독립해서 미 공군이 됩니다. 그 미 공군은 육군이 지켜주는 상태에서 자체 방어를 하면서 이제 공군기를 띄우는 작전을 하는데 그 자체 방어를 할 때 미 육군처럼 뭐 무거운 소총은 필요 없다라고 판단을 하면서 한 오십 년대 후반쯤인가? 그때쯤 이 자기네 공군 소총으로 이 에이알 십오를 선택하죠. 엠 십육을 선택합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음, 미국이 이 차 대전을 이제 베트남 전쟁 치를 때, 그때 아까 말한 대로 미 육군은 엠 십사 소총을 썼는데 이게 문제가 굉장히 많아요. 그때 미국의 국방부 장관이 맥나마라입니다. 맥나마라는 수학을 전공한 경영학자로 굉장히 치밀한 사람이죠. 그가 야, 미 공군은 이미 저걸 선택했는데 이게 난 거 아니야 라고 하면서 미 육군이 엠 십육을 선택하면서 전 세계의 보편적인 총이 됐죠. 지금은 콜트가 갖고 있던 지책소유권, 즉 특허권이 그 몇십 년 동안 보, 보호되지 그 지나면 소멸되잖아요. 소멸됐기 때문에 각 나라가 엠와이 십, 엠, 엠 십육을 본뜬 소총을 만들 수 있죠. 그래서 우리도 지금 케이 투 소총을 만드는데 사실은 엠 십육과 같은 계열입니다. 에이알 십오와 같은 계열입니다. 그 엠 십육 소총 써보신 분들 군대에서 다 쏴봤으니까 아실 텐데 유효 사거리를 보통 한 사백오십 미터, 사백육십 미터라고도 하고 사백 미터 잡습니다. 사백 미터 안에서는 내가 이렇게 가늠자 딱 겨냥해서 쏘면은 맞습니다. 최대 사거리는 한 이천육백 미터 되죠. 이천육백 미터까지는 그런대로 직선으로 가지고 그 다음부터 이렇게 힘이 없어서 맞아도 효력이 발생하지 못합니다. 사백 미터를 유효 사거리라 본다면 이번에 범인이 쏜 거리가 백오십, 백이십에서 백오십 미터 정도, 이백 미터로 보여요. 그 사백 미터 유효 사거리 안쪽이죠. 굉장히 정확하게 맞을 수 있는 거리에서 쏴버렸어요. 이게 왜 이렇게 됐는지는 따져봐야 되는데 미국이란 사회가 대단한 것 같지만 허점이 많아요. 그 이천일 년에 구일일 테러 당했을 때 보게 되면 미국의 연방정보기관들이 자기한테는 필요 없지만 타기관한테 필요한 정보를 주지 않았고, 그래서 누군가가 미국에 들어와서 비행기를 빼가, 뺏어갖고 테러를 한다라는 정보는 미국 정부기관이 알고 있었는데 정작 그걸 막아야 하는 기관이 주지 않아서 이런 사건이 난 거죠. 그 구일일 테러를 생각하신다면 미국이 허점이 참 많다. 자, 이번에 보게 되면 범인이 크룩스인데, 크룩스는 트럼프가 피격된 곳에서 백오십 내지 이백 미터 떨어진 건물의 지붕 위로 슬금슬금슬금 기어 올라가서 거기서 미국에는 총기를 보유할 수 있죠. 에이알 십오 총으로 쐈다. 네. 저는 이제 기자를 하면서 대통령 행사, 뭐 대통령실을 출입하는 기자는 아니기 때문에 근접은 못하지만 바깥은 좀 매우 지켜봤습니다. 어, 대통령이 오시는 우리나라 군함 잠수함, 군함 진수 행사에 갔었는데 식전에 가갖고 제가 그 현장에서 가장 높은 건물의 옥상을 올라갔었어요. 그때 왜 올라간지 기억은 안 나는데 올라가니까 거기 이제 <clears throat> 경호 팀들이 있더라고요. 제일 높은 데에서 저격수 부대, 아마 그 친구들이 지금은 방첩처죠. 방첩사령부, 옛날엔 기무사령부, 그전에는 보안사령부, 보안사령부의 팔육, 팔육팔팔 부대인가 하는 뭐 그런 부대가 있습니다. 아니면은 어, 헌병대, 수방사 헌병대 삼산단, 거기 쉽게 말하면 저격수 부대가 있습니다. 그 친구들이 그 대통령 행사 있는 제일 높은 건물 옥상에 올라와서 총을 걸어놓고 주변에서 누가 사격을 하지 않는지 지켜를 보고 발견되면 그 사람을 사살합니다. 근데 이제 항상 경호 현, 현장에 가보면은 우리는 이제 우린 피에스에스 대통령 경호처라고 하는데 이 대통령 경호처는 대통령실 직속기관이에요. 그건 대통령 근접경호, 영부인 근접경호를 합니다. 바로 옆에 따라다니면서 이번에도 트럼프는 전직 대통령이니까 피에스, 걔네는 에스에스죠. 경호하는데 대통령 둘러싸는 게 에스에스입니다. 그 다음에 트럼프가 총 맞고 난 다음에 우르르 뛰어나는 군인들 있죠. 그거는 미국 미군 부대가 아닙니다. 펜실베니아 주의 주방위군입니다. 미국은 오십 개의 나라가 모인 나라이기 때문에 각 나라 주의 방어는 주방위군이 합니다. 주방위군 뭐 특공대라고 할까? 이런 부대들이 하는 겁니다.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근접 경호는 피에스에스 대통령 경호실이 하고 그 다음에 이선 경호는 경찰에서 합니다. 경찰의 경호 담당 팀이 있어요. 그 다음에 삼선 방어를 군이 한다고 할까? 또는 그 반대로 보셔도 돼요. 군이 안쪽에서 하고 경찰이 바깥에서도 합니다. 이 상당히 복잡한데 미군도 이번에 보게 되면은 대통령 트럼프 근접 경호는 에스에스가 하고 그 다음에 경찰, 군도 주방위군 출동하고 그 다음에 경찰도 왔습니다. 경찰이 이번에 그 저격수 부대를 배치한 것 같은데 이 크룩스라고 하는 범인이 그 창고 같은 건물 지붕으로 올라올 때 그걸 본 사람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거기서부터 연단까지 거리가 백오십 내지 이백 미터 에이알 십오로 쏘게 되면 유효 사거리죠. 근데 그걸 제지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사실은 그 건물에 못 올라가게 했어야 되는데 자기네 딱 경호 부대가 가게 되면 경호 작전 지역이 있는데 그 건물, 그 지역 바깥이었기 때문에 아무도 거기에 올라가는 누구를 제지할 수가 없었다는 거예요. 사격을 하니까 그 저격수 부대 경찰이 그 친구를 쏴서 죽여버린 거죠. 그럼 미국은 왜 트럼프 행사장으로부터 꽤 가까운 거리에 있는 건물을 경호작전 바깥 지역으로 했는지 이건 앞으로 에프비아이가 수사해서 찾아내야 될 겁니다. 이게 미국의 허점이죠. 미국도 think the unthinkable, 상상할 수도 없는 일을 상상해야 되는데 그것이 부족한 점이 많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우리도 옛날에 박정희 대통령이 문세광에 의해서 암살당했고, 그 사건은 제가 어린 시절 때 상당히 취재를 해서 쓴 적이 있었고요. 아베 같은 경우는 어, 일본은 기본적으로 총리 경호실이 없습니다. 일본 총리의 경우는 전직 현직은 다 경찰이 합니다. 일본 경찰이 하죠. 근데 일본 경찰의 문제점은 뭔가 하면요, 국가 경찰이 있고 또 지방 경찰이 있습니다. 제가 참 문재인을 나쁜 사람이라고 많이 묘사를 했는데, 어, 이 국가가 현대로 오면서 자꾸 이제 통합이 돼갑니다. 이 지방으로 돼 있던 것이 하나의 국가로 머징이 되거든요. 그래서 이제 일본 같은 경우는 도, 옛날에부터 이게 전국시대부터 여러 개 쪼개져 있던 나라잖아요. 그게 통합되어 오는 전통이 있기 때문에 일본은 기본적으로 지방경찰입니다. 그리고 이제 국가경찰이 있는데, 국가경찰은 사실은 일본 동경도만 관장한다고 보면 돼요. 직속으로. 그 독립된 거기 때문에 아베가 지방 가서 뭘 하게 되면은 그 지방경찰이 경호를 하고 또 국가경찰도 경호를 하다 보니까 두 개 딸이 놀죠. 아까 말한 대로 미국은 에스에스가 대통령 근접 경호를 하는데 외곽 경호는 경찰이 하고 주방위군이 하고 복잡한 시스템이 되어버렸어요. 여기에 허점이 있는 거죠. 그래서 그 지역을 관할하는 건 경찰이니까 경찰이 요까지 경찰 경호구역으로 해놓고 그럼 걔네들이 하는 거고, 그 다음에 주방위군은 필요할 때 작전 투입되는 거고, 대, 트럼프 따라다니는 거는 에스에스만 따라다니니까 에스에스는 신경 안 썼던 거죠. 그러니까 날라오는 거죠. 그리고 경찰이 그걸 사살해버린 겁니다. 일본도 아베도 역시 국가경찰하고 지방경찰이 따로 놀다가 그 지역의 범죄 사실은 지방경찰이 잘 아는데, 지방경찰은 뭐 아베가 어쩌다 한번 오는 거니까 뭐 넘기면 그만이잖아요. 대충 하다가 용의자 관리를 잘못해서 터진 거죠. 이번에 크룩스라고 하는 친구는 사건이 일어나는 곳으로부터 이렇게 멀지 않는 곳에 살았던, 음, 차로 한 시간 떨어진 거리니까 뭐, 뭐 자기네 지역이라고 봐도 되겠죠. 그래서 그쪽에서 오랫동안 스무 살인데 살아온 친구니까 지역을 알고, 이제 자기가 왜 암살을 해야 됐다고 마음먹었는지는 이제 수사를 해봐야 되겠죠. 이미 죽었으니까 뭐 본인은 얘기할 수 없지만 어지간히 수사기관이 밝혀낼 겁니다. 그리고 미국은 총기 자유가 허용된 나라죠. 미국은 공화당은 총기를 갖게 하자, 민주당은 아니다라고 싸우는데 트럼프는 공화당입니다. 총기 소유를 주장하는 쪽이죠. 그런 그가 총을 맞았기 때문에 총기 소유를 하지 말자라는 주장이 나올 수 있을 것 같지만 천만의 말씀 안 나옵니다. 미국은 자기네가 영국군으로부터 독립할 때 군대가 없었잖아요. 그래서 민간인들이 그냥 총을 들고 사냥하는 총 들고 나서 싸운 겁니다. 이거를 우리말로 하게 되면 의병이죠. 이거를 스페인말로 하면 게릴라죠. 이거를 러시아말로 하면 파르티잔, 빨치산이죠. 영어로 표현하면 Minuteman, 의병, Minuteman입니다. Minuteman. 그런 의병, 국민들 속에서 무장한 사람이 나와서 미국을 세웠기 때문에 국민들 스스로가 항상 무장할 수 있어야 된다는 게 헌법 정신입니다. 그리고 미국은 국민 스스로가 자기를 지켜야 된다는 생각이 있기 때문에 총기는 계속 허용할 겁니다. 그러나 뭐 포 같은 걸 허용하지 않고 이런 권총이나 장총 같은 걸 허용하죠. 어, 그러니까 이제 크룩스도 총을 갖고 있으니까, 구할 수 있었으니까, 음, 무슨 생각이 있어서 이렇게 한 겁니다. 근데 펜실베니아 주 경찰인지 아니면 그쪽 베셀 파크 지역을 쓰니까 그쪽에 카운티 경찰이 잘못한 건지 모르지만 허점이 보였던 겁니다. 완전히 유효 사거리 안에 대통령 저격할 수 있는 범인이 들어가도록 허용했다. 이거는 에스에스에이 책임인지 펜실베니아 주 내지는 그쪽 카운티 경찰의 허점인지는 이제 안 나올 거고요. 아마 지역 경찰의 문제점일 겁니다. 이렇게 암살을 하게 되는 거는 정치적인 대결이 커졌다는 뜻입니다. 우리도 정치적 대결이 치열하던 시대가 어, 일본에 병합되는 시기에 굉장히 강했기 때문에 안중근 의사가 이토 히로부미를 사살하게 되죠. 그리고 우리가 해방 공간에서 뭐 장덕순이 또 누굽니까? 김군이 또 여운형이니 이런 사람들이 많이 암살이 되죠. 그리고 박정희 대통령이 아주 의욕적으로 밀어붙일 때 그 또한 중앙정보부장에 의해서 암살이 되죠. 정치적 대결이 치열할 때는 암살이 일어납니다. 지금이 그런 시기입니다. 아베. 아, 또 얼마 전에 저 슬로베니아 총리가 총을 맞았는데 죽지는 않았고 이번엔 트럼프가 살아났지만 이렇게 옵니다. 지금 국제정치를 보게 되면 푸틴이 이제 국제질서를 흔들고 있죠. 푸틴이 유월 달에 북한을 왔다 갔는데 아주 교묘하게 머리를 썼죠. 대한민국에 어떻게 통보를 했는지 대한민국이 모든 군사작전을 중지했고 그리고 비행기를 몇 대를 띄우죠. 그 중에 어떤 거를 타고 왔는지 모르게 했고 그 다음에 한밤중에 들어와서 김정은을 만나서 방위조약까지 맺고 짝짝꿍 맺고 싹 베트남으로 날아갔습니다. 어, 여러분들은 지금 베트남에 가게 되면 베트남 다낭이 서울시 다낭구다라 할 정도로 베트남은 자본주의화에 돼 있다. 어? 중국에서 철수한 한국 기업들이 베트남에 많이 가기 때문에 베트남은 친한이다 그러는데 이 베트남이나 이런 동남아시아 나라들이요, 항상 양다리를 걸칩니다. 그 베트남이라는 나라가 푸틴을 받아준다는 거는 그동안 미국에 의해서 경제가 발전해 왔다고 봐야 되는데 그걸 거부하는 거죠. 그 전에 필리핀의 두테르테 대통령도 양다리 걸치기를 했었죠. 지금은 그 양반이 아니지만 그도 몇 번 암살을 당하고 있던 걸로 기억하는데, 아, 이렇게 이제 양다리를 걸치는 세력들이 나온다는 거는 특정 지역 간의 대결이 자심하다는 겁니다. 이러한 것들을 대한민국 안보실, 대통령 안보실이 놓치고, 뭐 러우 전쟁이 끝난 다음에 러시아는 전후복구 사업할 때 한국의 지원을 받아야 되는데 그게 싫으냐, 북한하고 짝짝꿍 할래, 그런 헛소리를 하게 되면 세상 정말 볼 줄 모르는 겁니다. 자, 이렇게 이제 냉전, 대결이 치러지는 시기가 가게 되면은 테러가 있습니다. 저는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경호를 굉장히 강화해야 된다고 보는데, 우리나라는 미국을 본, 미국은요, 에스에스가 지금은 국토안보부 소속입니다. 우리로 얘기하면 행정안전부 산하예요. 원래는 이제 에스에스는 미국 재무부 산하였는데 왜 재무부 산하였느냐? 음, 그건 좀 복잡한데 미국이 오십 개 나라가 모아서 만든 나라였잖아요. 근데 그 각각의 국가가 다 경찰을 갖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국가 차원에서 어떤 수사를 한다 그러면 뭐 검찰 각 주에서 수사해서 처벌을 하지 연방정부에서 할 게 없었어요. 연방정부가 나중에 연방군을 만들긴 했지만 기본적으로 주방위군이 핵심이었고, 그래서 연방 차원에서 정보 수사기관을 할 수 있는 게 미국 재무부가 미국 화폐 달러를 발행하는데 위조 달러를 만드는 사람이 있고, 그때 이제 또 그리고 마약 같은 거 못 만들게 만드는 조직들이 있단 말이에요. 그거를 추적할 수 있는 수사정보기관이 미 재무부 산하에 있었습니다. 경찰 역할을 할 수 있는 제한된 경찰이. 그 제한된 경찰을 하는 그것이 에스에스였기 때문에 <coughs> 시크릿 서비스. 수사능력, 정보능력이 있어 그 팀이 대통령 경호를 했던 거예요. 그러다가 미국에서 미국 전체 차원에서 경찰이 필요하다 싶어서 에프비아이를 만들었습니다. 근데 에프비아이가 경호를 하는 게 맞는데 이미 재무부 산하의 에스에스가 하고 있으니까 그대로 온 거죠. 그리고 나서 미국이 구일일 테러를 당한 다음에 국내 안보를, 안전을 강화해야 되겠다 그래서 국가안보부를 만들죠. 그러면서 재무부에 있던 에스에스를 국토안보부로 보내서, 국토안보부가 우리로 얘기하면 행정안전부입니다. 거기에서 이제 에스에스가 움직이죠. 그럼 에프비아이도 국토안보부로 가야 되는데 이건 또 미국 법무부가 못 놓겠다 그래서 에프비아이는 에프비아이대로 있고 미국 연방경찰은 법무부에 있고 <clears throat> 대통령 경호는 국토안보부에서 하는 복잡한 시스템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 대한민국도 좀 복잡해요. 경호처가 있고 대통령 저 우리 저 경찰에 가게 되면 경호 담당 국이 있고, 또 우리 수방사하고 수방사 헌병팀하고 방첩처에서 경호를 합니다.
그러니까 이걸 통합지휘를 누가 하느냐? 해외 대통령이 나가면은 우리 국가정보원이 개입을 하는데 해외에서는 그들이 힘을 쓰니까 국내에서는 경호처가 해버려요. 근데 경호처가 정보가 없어요. 경찰 정보하고 국정원 정보를 해야 되는데 지금 또 국정원 정보 국내 활동을 못하도록 문재인이가 또 쪼개놨죠. 또 그런데다가 우리 경찰을 국가경찰로 있던 거를 아까 일본은 지방경찰을 국가경찰로 통합해오는 과정인데 그게 아직 안 돼갖고 아베의 암살을 허용했다고 하는데 우리는 국가경찰로 잘 돼 있던 걸 문재인이가 쪼개서 지방경찰, 국가경찰을 쪼내놨습니다. 그래서 경찰도 지방 가서 대통령 경호하게 되면 지방경찰 따로, 국가경찰 따로, 또 방첩사하고 수방사 헌병단 따로, 경호처 따로 이렇게 복잡하게 만들어놨어요. 문재인이라는 사람은요, 대한민국 안보를 아주 자근자근 흔들어 놓은 자입니다. 그래서 우리도 윤 대통령에 대한 경호를 강화해야 되고요. 반대로 이 암살이라는 게 서방권에서만 일어나는 법이 있나요? 공산권에서도 또는 반미 세력권에서도 일어날 수 있습니다. 가장 대표적인 게 푸틴이죠. 그리고 시진핑이죠. 흔히 마초의 시대 그럴 때 아베, 트럼프, 시진핑, 푸틴이 지도자를 할 때 strongman이 이끌었고 대결의 시대가 온다고 하고 그 연장선에서 지금 대결이 계속 벌어지고 있는 거죠. 그 중에 이제 아베는 사라졌고 <clears throat> 트럼프는 다시 복귀하려다가 이번에 총을 맞았고 살아난 거고 그런 거죠. 그렇다면은 지금 푸틴이 자기 정적들을 많이 제거하고 있는데 제거하는 만큼 푸틴이 우크라이나 전쟁을 일으켜서 장기간 이 년 이상 끌고 있기 때문에 저는 푸틴도 굉장히 암살을 당할 수 있다고 봅니다. 굉장히 경호를 강화하겠지만 경호원 자체가 쏠 수도 있어요. 그 전에 이스라엘 페레스 총리가 암살됐을 때 경호, 경호원이 암살했죠. 이스라엘은 공개하지 않았죠. 똑같이 김정은도 암살할 수 있다라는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그게 북핵 문제를 푸는데 오히려 빠를 수 있고 통일을 땡겨올 수 있다는 거예요. 이 작업을 누가 해야 되냐? 저는 국가정보원이 중심으로 또는 대통령 안보실 중심으로 소리 없이 해야 돼요. 이 작업을 해야 됩니다. 아, 직접 할 것도 없이 북한 내에 반 김정은 세력, 이 그들이 해야지 직접 우리가 할 수가 없죠. 이 크룩스 같은 청년이 나오도록 살살 유도하는 공작이 필요하다. 임오군란은 어, 하급 군인들에 의해 일어난 쿠데타지만 그들이 누구를 죽이려고 했는가 하면 당시 실세인 민비를 죽이려고 했습니다. 민비가 도망갔죠. 여주로, 여흥민 씨니까 여주로 도망갔는데 놓쳤죠, 군인들이.
그리고 나서 그들이 누구를 옹립합니까? 대원군을 옹립하니까 대원군이 첫 번째로 한 게 뭐예요? 민비가 죽었다고 민비 가짜 장례식을 지내잖아요. 정치적으로 죽여놓으려고 그랬는데 나중에 청나라가 들어오면서 거꾸로 대원군을 잡아가고 민비를 귀환시키면서 민비가 다시 롤백하게 되는 거죠. 그건 이제 제가 드리는 말씀은 그런 하급 군인들이 일으킨 쿠데타일지라도 타겟은 민비였다는 얘기, 이 말씀 드린 겁니다. 제가 북한판 임오군란을 일으켜야 된다는 얘기를 몇 번 말씀, 말씀드렸는데 그 임오군란이 김정은을 향하도록 해야 된다는 얘기죠. 그 하급 군인들이 김정은을 암살할 수도 있고 그에 의해서 우리가 청나라와 같은 기회를 잡는다면 아주 쉽게 통일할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렇게 해야만 북핵 문제하고 우리 안보 문제, 중국이나 러시아의 문제도 풀릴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우린 절대로 하면 안 돼 라고 하면서 우리만 맨날 당해? 이거 바보짓이에요. 이번에 윤 대통령이 미국 가서 핵 절, 핵 억제, 핵 작전 지침을 승인했습니다. 전 그걸 딱 보면서 윤 대통령이 야, 미국이 이렇게까지 길을 열어준다면 한국이 공격 원잠을 만들어야 된다라는 것도 승인을 받아오지 하는 막 갈망 같은 게 지금 확 솟구쳤었는데 이번에 미국의 인태사령관이 한국은 공격형 원자력 잠수함을 가질 수 있다라고 얘기하잖아요. 미국이 자꾸 기회를 주지 않습니까? 근데 왜 더 강한 요구를 못하냐 이거예요. 이게 국가를 자신 있게 경영하지 못하는 거예요. 어, 김정은을 제거할 수 있다라는 생각을 하고 그 암살을 상상해 보면요. 미국이 그렇게 대단한 사회 같지만 이 크룩스란 범인이 역 건물 올라갈 때까지 거기는 경호지역이 아니었다는 허점을 이 친구가 모르고 했겠지. 근데 트럼프가 총을 맞았습니다. 그런 허점이 북한이라고 없으리란 법은 없습니다. 있습니다. 김정은을 제거하고 지금 여정이가 또 우리나라 민간단체에서 삐라 뿌렸다고 대한민국에 대해서 경고를 하고 있는데 여정이도 제거를 할 수 있는 생각을 해야 됩니다. 생각을 하게 되면 길은 보입니다. 어, 이번에 이제 굉장히 화제가 된 게 에반 부치 기자, 미국의 에이피통신의 사진 기자인데 제가 몇 차례 말씀드렸죠. 부시, 아들 부시 자서전 보게 되면 이라크 전쟁에서 초기 승리를 해갖고 부시가 바그다드 가서 기자회견했을 때 이집트 출신, 이집트에서 온 신문 기자가 뭐라고 뭐라고 질문하면서 <laughs> 신발을 집어 던지는데 부시가 싹 피한 다음에 피하니까 그거 뭐 실내 행사장에서 그러니까 경호원들이 그 기자한테 덮치고 카메라가 돌아가고 아수라장이 되니까 부시가 신발 들고 딱 일어나서 이거 누구 신발이냐, 뭐 이거 이백팔십 밀리미터 같은 누구 거냐 하니까 또 카메라가 확 돌아오고 현장에 있던 다른 기자들이 막 와 웃고 그 부시가 그 다음에 그랬잖아요. 아, 내가 어, 미국 대통령인데 그거 맞고 맞았으면 얼마나 그 토픽이 되고 망신스럽고 미국 권위가 떨어졌겠냐. 그래서 내가 피했다. 근데 그 순간에 경호원들이 덮쳐서 아수라장이 되니까 아, 그렇게 되면 <clears throat> 또 세계는 토픽감이 나올 것 같아갖고 자기가 일어나서 이거 누구 신발이냐? 이런 음? 몇 문짜리인데 하고 웃겼다. 그래서 이제 그런 에피소드가 돼버린 거죠. 근데 그러고 다음 말이 재밌잖아요. 내가 텍사스 레이전스, 레이, 레이, 레이전스의 구단, 야, 프로야구 구단주인데 신발 던질 때 딱 잡고 스트라이크 했어야 되는데 그랬으면 스포트라이트 하면서 미국 대통령 넘버원 되면서 어? 그게 이제 그의 쓴 결정의 순간들, My Decision Point라고 하는 자서전에 나오는 얘기죠. 고 바그다드에서 신발 던지는 사진 특종을 했던 게 부치 기자입니다. 그러니까 그는 어디서 사진을 찍어야 되니 포인트를 잡았고, 이번에 많은 기자들, 동아일보 변영욱 사진부장도 쓰고 그랬는데, 트럼프가 총을 딱 맞는 순간에 일 분간 연단에서 있다가 내려올 때 어디로 내려온지 딱 예측을 했고, 또 미국의 머리 위에는 성조기가 걸려있으니까 그걸 기반으로 딱 찍어가지고 이제 이 사진 한 장 때문에 차기 대통령은 트럼프가 될 것 같다. 이제 이런 보도가 쏟아졌지 않습니까? 이제 이제 역사가 만들어지는 거죠. 이제 트럼프도 이렇게 사건을 겪으면서, 근데 그때 딱 트럼프가 하는 거예요. Fight, fight, fight 그러죠. 전 처음에 방송만으로 봤을 때 fuck you, fuck you 그런 줄 알았어요. 근데 파이트였어요. 싸우자, 싸우자, 싸우자. 이제 넘버원, 더 강한 strongman으로 가겠죠. 우리나라 윤석열 대통령도 fight, fight, fight 하면서 강하게 가셔야 돼요. 트럼프가 이번 암살 사건을 계기로 누구를 적으로 여길지는 좀 더 지켜봐야 되겠지만 우리는 확실하게 김정은이라는 적이 있습니다. 김정은을 잡아야 됩니다. 김정은 잡으면 이재명 잡는 게 쉬워집니다. 암살의 시대가 왔고요. 마초의 시대가 왔고 strongman의 시대가 왔기 때문에 미국은 푸틴을 잡아야 되고 시진핑을 잡아야 될 겁니다. 우리는 김정은을 잡아야 됩니다. 확실한 목표를 가지고 우리 정보기관들이 뛰어주기를 요망하는 바입니다. 그리고 우리의 경호 담당하는 기관들은 우리의 허점이 무엇인지 think the unthinkable 해서 유기적으로 조직을 재편하든 그런 노력들을 해주기를 바라는 바입니다. 바야흐로 충돌의 시대입니다. 감사합니다.